자꾸 휘라고 하시는데 휘 이 새끼는 거상을 안 하잖아. 이제 얘 롤 같잖아. 이 새끼가 만약에 오늘 만약에 게스트로 오면은 좀 나 같으면 좀 쓰레기 같은데? <laughs> 아유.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아니 여러분들, 제가 오늘 이 새끼 진짜 놀려 먹으려고 데리고 왔거든요.
수고 오늘 방송 잘 봤다. 배신자가 나오네.
아, 정말 죄송합니다 형님들.
일단은 휘가 누구냐면은,
안녕하세요 형들. 네, 제가 사실은 형들 거상을 했잖아요.
딱성나라야나 배스 언제 하냐 야.
그러니까 사실 원래 거상하면서도 거상만 한다고 약간 느끼는 게
그러니까 이제 대충 이런 소리죠. 나는 이제 월클이니까 거상에서 좀 이 정도 보니까 나 롤 방송하니까 좀 봐라.
아니, 제가 아닙니다.
하여튼 대충 이런 소리예요 여러분들. 이런 소리고 계속 볼게요.
없었어. 그러니까 약간 좀 그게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방송 처음에도 거상만 한다고 말 안 했고, 네, 그런 거상만 한다고 말 안 했고.
거상만 한다고 말 안 했고.
거상만 한다고 말 안 했고. 거상만 한다고 말 안 했고.
거상만 한다고 말 안 하고, 그리고 이제 떡밥을 깔고 이 새끼가 롤 하러 갔어요. 갸스끼네요.
야, 나도 한 달이면 다이아가 정글 버스? 형들
여러분 여기서 관전 포인트. 왼쪽 상단에 보시면 시청자 수가 실제 시청자 수입니다. 이때가 잘 보세요.
정글이 캐리하는 거야. 간다 간다 간다! 아, 홍 진짜 잡을 수 있나?
사람 새끼. 갸스끼네요. 진짜 이러고 롤 방송한다고?
아, 남편 죄송합니다.
존나 세상이 만만하냐?
아, 죄송합니다.
기호씨 진지하게 할 말 있습니다. 전화 주세요. <laughs> 전화 주세요. 다른 게임 못해 먹겠다. 거상만 파자. 나한테 갑자기 이러고 카톡으로 온 거야. 어? 어이가 없다. 아니 나한테 이 새끼가 나한테 통화하면서 뭐라는 줄 알아요? 네. 기훈아, 내가 롤판에서 잘 닦아놓은 다음에 너 내가 도와줄게. 기훈아 고맙다. 이렇게 하고 나서 트위치에서 한 시청자 이런 말을 했다. 롤토체스 말고 거토체스를 하자고. 예. 이 얌체 같은 이런 박쥐 같은 새끼 어떻게 할까요? 예.
어이씨 대충 씨부리고 본론이나 말하쇼 짜증나니까.
예. 네가 말해. 너가 말해 그냥.
저 그냥 거상업 하려고요. 그냥 다른 게임 도전하는 것 자체가 저한테는 좀 확실히 아닌 것 같아서 그냥 거상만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아 진짜로?
네, 진짜로. 거상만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제가 몇 가지 질문을 좀 할게요.
네네.
거상을 떠나려고 했던 이유가 뭐예요?
사실은 이건 조금 진지해요. 가족이랑도 좀 연관돼 있는 거라 이제 저희 부모님이 아니 그게 아니라 좀 걱정을 하시죠 부모님이.
네. 거상을 잘하세요? 거상 네.
왜냐면은 뭐 이게 평생 직장이라기에는 솔직히 좀 사업적인 거가 좀 크니까.
말구 속마음님 별풍선 4개 동갑.
그래서 항상 제가 이제 혼자 살면은 모르겠는데 부모님이랑 자꾸 살다 보니까 부딪히는 일이 좀 많았어요.
New donation 후원.
방송이 끝나고 항상 이걸로 할 수 있겠냐 막 하면서 거상을 할 때도 부모님이 계속 이제 걱정을 하셨었어요. 계속 그러니까 이게 저는 하고 싶은데 방송을.
아, 예전에 그거구나. 우리 엄마도 나한테 그랬거든. 어이씨, 기훈아. 어이, 기술 배워야지. 이거 말고.
아, 맞아. 이거예요. 이거예요. 이거.
에?
호구가.
갸스끼네요. 아, 다 필요 없고 떠나려고 하는 이유가 그래서 뭔데요?
때문에 그래서 떠나라 한 이유가 좀 압박감이 좀 심했어요.
예. 어떤 압박감?
주위에서 압박감이 심했어요.
아, 예, 그냥 그러니까 엄마가 하지 말라 했다.
네, 제 주위 가족들,
부모님이.
네, 부모님도 그렇고, 네.
네 의사가 아니었다.
진짜로 그거는 네, 저는 계속 하고 싶어요. 진짜로 방송.
아, 아주 띠껍네.
네.
예. 자, 그 다음. 예, 더 두 번째. 자, 롤 하다가 시청자 수 안 나오니까 박쥐마냥 다시 돌아온 기분이 어떻습니까?
너무 좋아요.
아, 너무 좋아요?
<laughs> 아니, 거상이 좋으니까 사실 거상을 제가 삭제도 안 했고
네. 삭제했잖아요. 제가 봤는데, 그때 저번 디스코드에서 하다가.
삭제 안 했어요.
방송 세팅하다가 봤는데.
거상 삭제 안 했어요.
삭제한 거 봤는데.
3클라까지 다 있고 스킨까지 다 있어요.
세 번째. 요즘 근황은 어때요? 뭐 하고 지냈어요?
요즘 근황은
네. 제가 저번에 서산까지 직접 내려가가지고 방송 세팅 다 해줬는데, 요 며칠간 계속 술만 처먹고 있더라고요.
네. 아, 제가 좀 힘들었죠. 사실 근데 요즘 그냥 근황이 좀 그랬어요. 사실 좀 어떤 느낌이 들었냐면 이제는 쉬다가 죽을 바에는 사실 쉴 바에는 죽을게요 그냥.
예.
네, 약간 좀 이제는 좀 못 쉬겠습니다. 이게 좀
쉬시는 동안 로마네트 한번 가보셨나요?
아, 안 가봤어요. 아, 절대 안 가봤습니다.
아하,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다시 다른 게임 하실 생각 있으세요? 거상 말고.
기훈 씨는 다른 게임 하십니까?
네.
다른 하십니까?
아니, 일단 본인 먼저 말씀해보세요. 본인 먼저.
아, 저 먼저?
예.
저는 거상 할 거예요. 거상은 절대 안 놓을 거예요. 이건 약속할 거고, 네, 절대 안 놓을 건데.
아, 거상 절대 안 놀 거예요? 아, 예.
그러니까 그리고 다른 게임을 만약에 뭔가 그냥 재밌는 뭐 스팀 게임이나 이런 게 있으면 그냥 잠깐 하는 정도?
아, 네.
1은 무조건 거상으로 네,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아, 그러면 거상을 다시 하겠다고 생각한 이유는 뭐죠?
일단 고마워서.
뭐가 고마워요?
그러니까 지금까지 제가 아, 근데 욕도 솔직히 지금 좀 진짜로 달콤해요.
지금 시청자분들이 꺼지라고 하시는데요? 네. 달콤해요?
형님들의 고마움을 못 느꼈어요. 못 느꼈는데, 그러니까 못 느꼈다기보다는 조금 그냥 내가 열심히 해서 이 정도밖에 안 되나라고 생각했었는데 열심히 해도 그러니까
네. 아, 그러니까 이거네. 어쨌든 간에. 나 정도 월클인 줄 알았고. 그리고
아, 근데 이건 아니, 이 새끼가 이거 거짓말 치는 거 내가 어제 월클이라고 생각했어. 저 월 절대 그런 생각 없어요 진짜로.
아, 그래서 이제 거상 진짜 하시겠다고요?
네, 진짜 무조건.
좀 역겹네요.
네.
예. 네, 다섯 번째 질문 할게요. 롤하다가 시청자 수가 너무 안 나왔잖아요.
네.
막 7명, 여러 명 이렇게 나왔는데 그때 어땠어요, 기분이?
시청자 수가 안 나오면 <laughs> 아니, 제가 얘기할게요.
그때도 고마웠어요? 네, 고마웠죠.
처음에는 솔직히 말씀드리면 롤 하면 다른 게임이니까 당연히 이게 처음이라는 생각, 그러니까 제가 거상 처음 할 때도 뭐 10명 뭐 이렇게 했으니까 뭐 처음에랑 뭐 똑같겠구나 했는데 그냥 롤 접을게요. 그냥 롤 접을게요 그냥.
아, 진짜로?
네.
갸스끼네요.
그냥 시간 쪼개서 내가 배우는 게 나은 것 같아.
민주이민규님 별풍선 10개 봉가. 와 안주 클라스 바라 키키키키의 손님 대접 쓰레기네.
배울 생각 할게요.
아, 진짜 저 형님 진짜 자꾸 그래.
이 와중에 말도 겁나 먹네.
자, 다시.
네.
부모님이 이제 이렇게 약간 좀 뭐하냐 이렇게 하시고 약간 압박도 주시고 하니까, 그러니까 결론은 롤 방송 돈이 안 되고 그나마 거상이 돈이 좀 되니까 다시 돌아온 거죠.
네. 아, 이 새끼는 내 말 듣지도 않고 혼자 말 다 할 거 하고 씨.
말해보세요.
그게 아니라 솔직히 애초에 돈만 보고 했었으면 그냥 아무것도 안 했, 그냥 방송 자체를 안 했어요.
네. 네.
솔직히 말하면.
그러니까 결론은 이거네. 그나마 거상은 돈이 좀 벌렸어.
아이씨, 돈에 비유하지 말라고 이 새끼야.
그래서 롤로 넘어가서, 그러니까 그나마 거상은 돈이 됐는데 여기서 거상 시청자분들이 야, 너 정도 텐션이면은 롤 하면은 진짜 괜찮겠다.
돈이 아니라고. 아니 이 새끼는.
근데 갔더니 막상 갔더니 7명 9명 보고 아, 야, 좆됐다. 야, 이거 돈이 안 벌린다 이거. 엄마 아빠한테 혼나겠다 이거. 다시 그래서 그냥 박쥐 마냥 말구야 나 복귀각 좀 잡아줘라. 말구야 나 안되겠다. 복귀각 좀 잡아줘라. 그래서 바로 넘어와서 형님들 그나마 돈 벌리는 거상이라도 해야겠다 라고 해가지고 넘어왔다. 결론은 이거다. 이거지.
그래? 아니 씨발 니 말이 맞는 것도 있는데 아닌 것도 있어가지고 씨발 이거 맞다고 해야 되나 이거 틀렸다 해야 되나 모르겠다.
이거 맞잖아. 갸스끼네요.
빨보이 에센스님 별풍선 5개 봉가. 롤멸망전 나가려다가 시청자 멸망해서 거상으로 돌아옴.
저 거상, 아 그 거상이 거기를 안 해요.
휘야, 내로남불이 사자성어 아니냐? 말해봐. 3초 내로. 내로남불 사자성어예요?
사정 아니잖아.
사자성어지 네 글자잖아. 내로남불.
아 그래? 너 아닌 것 같은데?
사자성어야. 어벤져스 사자성어인가? 어벤져스. 아, 어벤져스 영어구나.
아니 씨발 그럼 다 사정, 네 글자 다 사정이야 병신아.
아, 어벤져스 영어다.
내려가 무슨 뭔지는 아냐? 어떻게 뭔데?
내가 뱉은 말에 대해서 책임을 안 진다.
너 뒤질래? 아이씨. 이 영화잖아. 겉은 다른데 속은 다 속은 그러니까 겉은 뭐 이런데 속은 또 이런 거 아닌가? 그런 말 아닌가?
<laughs> 아, 그건가?
씨발 모르겠다. 우리 IQ로는 씨발 몰라. 우리 IQ로 뭘 바래? 그만 말해. 어? 거상하면서 알 거 아니야. 뭘 IQ로 뭘 바래 우리한테. 우리 사람 새끼 아닌 거 이미 다 들통 나 있었어. 원래부터. 원래 아니야. 씨.
야, 형님들, 내가 맨 처음 방송 켰을 때, 방송 초반에 나는 내가 똑똑한, 내가 멍청한 거 티 안 내려고 진짜 <laughs> 말투를 진짜, 말투를 되게, 말투에서 되게 약간 똑똑한 척 했단 말이야.
몰라. 사실 나도.
제조 뇌전차랑 비교를 한번 해드릴게요. 잘 보세요. 데이터적으로 한번 비교해볼게요.
아, 네, 네, 맞습니다. 예, 이렇게 했는데 이게 점점 방송하다 보면 탄로나요. 아, 말구야, 뭐 이거 아니? 물어보면은 에? <laughs> 뭐예요?
그래서 아 모르겠습니다. <laughs> 이렇게 하다가 아 이제 다 들통나서 이렇게 된 거야. 피자 먹방할 때도 웃었다고? <laughs> 이거 슈림프. 야, 내가 너한테 그때 전화했던 거 있지? 기억나? 야 휘야, 너 슈림프 뭔지 알아? 물어보고.
어, 알아, 알아. 그 방송 중이었어?
그때 그 방송 중이었어.
와, 그래?
그때 사실 내기를 했단 말이야.
어. 어.
그때 내가 이제 슈림프가 뭐냐고 물어봤어. 아, 그러니까 그때 피자 이름이 골드 슈림프였어.
어. 어, 슈림프 새우야, 새우.
근데 내가 여러분들 와! 이 피자에 새우가 올라가 있어요? <laughs> 물어봤어. 그래서 야, 이 병신아, 피자 이름이 슈림프니까 새우가 올라가 있지라고 하는 거야.
그치, 어.
내가 그래서 아 그렇구나. 그래서 이제 근데 이제 피자 이름이 뭐냐 또 질문이 온 거야. 내가 여러분들 이거 골드 슈프림이에요. 그래서 <laughs> 그러니까 이제
<laughs> 미친 새끼.
시청자님들이 야, 이 말구야, 너 뭐하냐. 그거는 휘도 알겠다.
어.
멍청한 휘도 알겠다라고 하는 거야.
어. 어.
그래서 내가 말했지. 내가 자존심 상하는 거야. 슈림프는 휘도 모른다. 내가 모르는데 휘가 어떻게 알겠냐라고 한 거야. 그래서 내가 휘한테 전화할 테니까 만약에 휘가 모르면 뭐 별풍선을 쏘시고 만약에 휘가 알면 제가 10,000원권을 드리겠다라고 했어.
아. 아, 진짜로?
어떤 형님이랑 내기를 했어. 그래서 너 전화를 했는데 야 휘야! 슈림프가 뭐냐? 라고 물어봤는데 너가 그때 여보세요. 그래, 야, 너 있잖아. 아니, 슈림프가 뭔지 알아? 슈림프?
슈림프 새우야, 새우.
새우야, 새우! <laughs> 이래서. 그래서 내가 인정하고, 아, 바로 10,000원권 드렸지.
아.
그래서 본인 어떻게 이제 월요일부터 방송하는 거야?
네. 아, 롤방송 안 합니다.
자, 그럼 이제 슬슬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예, 여러분 너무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들어가 볼게요.
감사합니다, 형들. 네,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진짜로.
감사합니다. 지금 채팅창에 섹스를 치고 계십니다.
네, 오늘 저도 속 다 말해서 너무 좋았어요.
여러분들 갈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형님들.
감사합니다.